선생님 감사합니다. 저희 아이가 덕분에 이만큼 컸어요. 저도 덕분에 버틸 수 있었어요. 라는 감사 인사를 해주실 때 굉장히 큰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고위험 산모 신생아통합치료센터 전담 코디네이터 윤세희입니다. 저는 고위험 산모와 신생아의 최종 의료를 전담하는 저희 센터가 맡은 바 역할, 진료, 교육, 이송, 연구, 연계협력 등 여러 가지 역할을 원활하게 잘 수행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저의 업무입니다. 저는 고위험 산모와 신생아들이 원활하게 진료를 받을 수 있게 하기 위해 시설, 인력, 장비 등을 운용하고요. 어, 고위험 환자와 또 의료진들이 들을 수 있는 교육을 기획하고 또 주최합니다. 또 고위험 산모와 신생아의 진료와 관련된 정보들을 수집해서 의료 발전의 토대가 될 수 있도록 연구를 하는 데 도움이 되고 있고요. 어, 환자들이 각자 상태에 따라서 적당한 곳에서, 적절한 곳에서 진료를 받을 수 있게 하기 위해 타 기관과 연계 협력을 통해서 이송을 원활하게 할 수 있게 체계를 확립하고 있습니다. 어, 저의 업무 중에서 행정적인 업무들도 분명히 중요하지만 그것보다도 더 중요한 것은 고위험 산모의 정서적 지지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. 고위험 산모는 일반적인 환자와는 조금 다른 부분들이 있는데요. 임산부이기 때문에 본인이 스스로 환자라고 인식하지 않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. 또 본인의 건강뿐만 아니라 태아의 건강까지 이제 함께 결정해야 되는 과정, 어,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치료 결정 과정에 있어서 굉장히 민감하고 기본적으로 걱정과 불안이 높습니다. 또 환자들이 치료 결정을 했을 때 아, 태아에 대한 그런 죄책감을 가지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런 고위험 산모들이 조금 더 마음을 놓고 편안하게 또 불안과 우울감을 느끼지 않게 정서적 지지를 많이 해주려고 노력하는 편입니다. 저는 아기를 잃은 산모를 볼 때 가장 마음이 아픕니다. 사실 저도 두 아이의 엄마로서 고위험 산모가 되어서 이쪽 병실에 입원을 해본 적도 있고 저희 아기를 신생아 집중치료실에 입원시켜 본 적도 있는데요. 이런 경험들로 인해서 더더욱 고위험 산모들을 이해하고 공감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실제로 이제 지키려고 노력하던 아기를 잃은 산모들의 경우에는 정말 가늠할 수 없는 슬픔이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.
하지만 대부분의 산모와 신생아들은 굉장히 건강하게, 모두 건강하게 회복해서 집으로 돌아갑니다. 그런 산모분들이 장기간 입원해 있다가 결국에는 퇴원을 하고 신생아를 퇴원시킬 때 데리고 와서 저희 센터에서 어, 선생님 감사합니다. 저희 아이가 덕분에 이만큼 컸어요. 저도 덕분에 버틸 수 있었어요. 라는 감사 인사를 해주실 때 굉장히 큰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. 저희는 상급 종합병원인데다가 고위험 산모 신생아통합치료센터라는 이름 때문에 환자분들이 겁을 먹고 어, 찾아오기 힘들어하시는 부분들이 있는데요. 어, 고위험 임신인 경우 또 진단받은 경우에는 겁 먹지 않고 저희는 언제나 열려 있으니 마음 편하게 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생각보다 고위험 임신, 출산 이런 과정 중에서는 응급, 위급 상황이 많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. 옛말에는 신발을 거꾸로 놓고 간다고 할 말이 있을 정도로 이제 위험한 순간들이 발생하는데요. 저희는 중환자실이 아니라 집중치료실이기 때문에 환자분들이 조금 더 부담 갖지 않고 편안하게 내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